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닌니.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이스롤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 거예요.
철판아이스크림.
오늘은 제비뽑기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 건데 구독자분들이 넣어달라고 하셨던 마시멜로를 넣을 거예요.
부드러운 마시멜로
저희들이 좋은 재료 뽑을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제비뽑기 철판아이스크림. 제발 제발.
파프리카! 바나나! 포스틱!
포스틱? 포스틱이 뭔데? 예, 포스틱 좋아하는데. 포스틱!
예, 마시멜로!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핫소스!
소스도 맛있긴 맛있지.
과연? 아, 소박원장.
수박강장.
도라에몽 사랑해, 초코도 사랑하고 초콜릿 제일 좋아하는 거지.
도라에몽, 도라에몽. 제이! 초코유!
난 솔직히 초콜릿보다 바나나가 좀 더 좋아. 여기 바나나 우유.
왜? 쌍화탕!
저는 안 좋은 게 두 개가 걸렸어요.
저는 안 좋은 게 하나 걸렸어요.
파프리카. 저는 수박 간장하고 쌍화탕이 걸렸어요. 왠지 망칠 것 같아요. 오늘 최악의 철판아이스크림 잘 만들어 볼게요.
Go go go!
자, 이제 제비뽑기 철판아이스크림 만들러 go go go!
Go go go! 우와, 언니 거 왠지 액체괴물 같고 너무 애기 같아.
간장 냄새가
바나나, 쓴 냄새 나.
무슨 액체괴물 같아요. 이게 마시멜로가 찐득찐득거려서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롤을 해볼게요. 역시 롤은 안 되고 쭈글쭈글하게 주름만 생겨요. 게다가 딱 두 개로 써도 안 말려요.
언니 이거 왠지 밀가루 박죽 같아.
잔뜩 넣어서 알맞게 맞다 알맞게.
자,
닌니 롤 실패. 언니도 롤 실패. 먹어볼게요. 자, 떠서 맛은? 저는 파프리카랑 핫소스 때문에 정말 맛없었어요.
이 맛이 나요. 진짜 맛없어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스롤로 제비뽑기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봤어요. 근데 오늘은 너무 이상한 재료들이 많이 뽑혀서 진짜 정말로 해리포터 젤리빈보다 맛이 없었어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집에서 이렇게 제비뽑기 철판 아이스크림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